안녕하세요, 감송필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만들어본 기획 내용을 토대로 실제 영상을 촬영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카메라의 세팅 방법에서부터 렌즈의 선택, 실전 영화 제작에 있어서의 팁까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카메라의 세팅입니다. 이번 영상은 모두 소니의 full frame 카메라인 알파 세븐 마크 포 한 대로 촬영을 했습니다. 소니의 알파 세븐 마크 포는 미러리스 full frame 카메라의 혁신을 이끌었던 알파 세븐 마크 쓰리 후속작으로 사진과 영상 모두에서 상업 촬영이 가능한 훌륭한 밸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촬영할 때 특별한 카메라 세팅을 하지는 않고 있지만 딱 세 가지는 세팅을 하고 촬영하는데요. 첫 번째는 picture profile입니다. 영화 같은 이미지를 정의하는 건 많은 것들이 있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입니다. 다이나믹 레인지란 쉽게 말해 어두운 부분에서부터 밝은 부분까지의 범위를 뜻하는데요. 다이나믹 레인지가 좁다면 밝은 부분이나 어두운 부분의 정보가 저장되지 않아 디테일이 적어지게 됩니다. 알파 세븐 마크 포에는 다이나믹 레인지를 넓게 담기 위한 감마 커브인 S-Log 시리즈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저는 에스로그 쓰리를 선호합니다. 에스로그 투보다 그림자와 중간 색조 범위에서 특성 재현이 더욱 우수하기 때문에 어두운 부분의 표현 또한 하나의 연출로서 필요한 영화 촬영에서는 에스로그 쓰리가 더욱 좋은 것 같아요. 이 밖에도 여러가지 특성을 지닌 프로파일이 존재하는데요. 색보정에 자신이 없으시다면 하나의 영상에서 이런 프로파일들을 섞어서 사용하는 것은 추천드리지가 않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레임 레이트입니다. 일반적으로 영화에서는 이십사 피를 사용하고 방송에서는 삼십 피를 사용해왔지만 지금은 꼭 이 법칙을 지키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슬로우 모션 등의 연출을 위해서 육십 피로 촬영한 후 이십사 피 레이트의 시퀀스에서 이렇게 슬로우 모션 연출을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나 특정한 목적을 가지지 않는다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영화라는 느낌을 원하신다면 이십사 프레임으로 촬영을 하시는 것이 조금 더 원하는 느낌에 가까우실 거예요. 이십사 피와 육십 피는 각각의 커스텀 세팅으로 일 번과 이 번에 저장해 두시면 빠르게 조절하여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현장에서 하는 세팅입니다. 저는 화이트 밸런스는 확실한 콘티가 있는 경우에는 auto white balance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소니의 오토 화벨은 너무나 좋지만 빛이 달라지거나 사물의 움직임 등으로 인해 화면이 변하게 될 수가 있어요. 원하는 무드에 맞춰 화이트 밸런스를 고정해두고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 장면은 차가운 새벽의 느낌, 쓸쓸한 무드를 위해 화이트 밸런스를 차갑게 설정하였고, 마지막 장면은 노을이 지지 않아서 아쉬운 상황 속에서 최대한 화이트 밸런스를 변경하여 따뜻하고 감성적인 느낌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후반 작업에서 화이트 밸런스를 변경할 수도 있지만 색감의 보정은 항상 디테일의 저하를 가져오기 때문에 촬영 당시에 필요한 무드를 정확하게 생각하시고, 어, 촬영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또한 공간에 반사되는 빛들로 인해서 영상에 그린톤이 묻거나 마젠타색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의 경우에는 외장 모니터로 색의 틀어짐을 확인하고 세부 조정 메뉴로 들어가 조정을 어느 정도 하고 촬영하고 있어요. 후반 편집 작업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는 렌즈의 선택입니다. 렌즈는 보통 아웃 포커싱을 위해서 공간의 거리의 한계로 인해서 결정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다 영화적인 촬영을 위해선 렌즈의 선택도 의도를 담아야 합니다. 같은 크기의 피사체를 촬영할 때 광각에서부터 망원 렌즈까지 피사체의 형태를 왜곡시키는 정도가 다릅니다. 그에 따라 주 피사체가 다르게 보이게 되죠. 같은 크기로 피사체를 촬영하기 위해 카메라와 피사체의 거리, 배경까지의 거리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에 따라 공간의 압축 정도도 달라지면서 피사체의 행동에도 다른 영향을 주게 됩니다. 망원 렌즈는 공간이 압축되면서 화면이 답답해지고 피사체까지의 거리를 가깝게 만들며 행동의 강도가 높아지게 보이게 만들어요. 이렇게 렌즈의 특성들을 잘 활용한다면 렌즈의 선택만으로도 연출자가 시청자의 감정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알파 세븐 마크 포가 영화적인 촬영에서 더욱 도움이 되는 건 바로 새롭게 추가된 focus breathing 제어 기능 때문인데요. 영화용 렌즈는 포커스의 이동 시 화면이 일렁이는 focus breathing이 없어 초점 변환 시에 안정적인 화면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스틸 렌즈는 보시는 것처럼 초점 변경 시에 화면의 사이즈가 바뀌게 되는데요. 알파 세븐 마크 포 자체의 focus breathing 제어 기능을 활용하면 이렇게 화면이 고정된 상태에서 초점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렌즈를 잘 구성하였다면 콘티에 따라 구도를 잡아야 하는데요. 저는 반드시 프레임 가이드와 전자수평계를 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카메라의 높낮이의 차이, 피사체와의 거리, 주변 사물의 형태에 따라 조금이라도 수직 수평이 틀어지면 공간이 왜곡되어 보이고 비현실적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알파 세븐 마크 포에서 이렇게 디스플레이 세팅을 해주시면 프레임 가이드와 수평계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안정감을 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콘티가 없는 상황에서는 구도에 대한 첫 번째 아이디어를 프레임 가이드를 통해 얻을 수도 있어요. 삼분할법이 그것인데요. 프레임의 내부에 있는 네 개의 교차점 중 하나에 화면의 주요 관심 지점을 위치시키면 피사체를 강조함과 동시에 화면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저는 handheld 촬영을 좋아합니다. 카메라의 미세한 떨림과 움직임을 통해서 더 큰 현장감을 가져다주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영상에 더욱더 빠져들게 만들어요. 그러나 익숙하지 않은 handheld는 오히려 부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만들고 반대로 관객이 영상 밖으로 튕겨져 나가게 합니다. 미러리스 카메라는 손떨림 방지 기능을 내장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 조금 더 안정적인 handheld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알파 세븐 마크 포에는 내장 손떨림 방지 기능이 표준과 액티브 모드로 존재합니다. 액티브 모드에서는 조금 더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해요.
보다 안정적인 구도와 촬영을 위해 삼각대와 결합하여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짐벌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알파 세븐 마크 포를 비롯한 소니 카메라의 경우 동일한 스펙의 카메라들 대비 사이즈가 작고 무게가 가벼워 짐벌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더욱더 편한 부분이 있어요. 소규모의 촬영에서 일 인이 촬영하기에 가장 적합한 구성으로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콘티를 만드는 것에서부터 실제로 촬영하기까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영상을 조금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번에 촬영한 영상을 어떻게 편집했는지 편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감송필름이었고요. 소니 알파 유니버스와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